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산 세교 우미린 레이크시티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9월 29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공급 1순위가 9월 30일, 일반 공급 2순위는 10월 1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0월 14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9월 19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오산시는 수도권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오산 세교 우미린 레이크시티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6개월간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은 오산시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오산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으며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추첨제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사업 주체와 수분양자가 인지세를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2분의 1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는데 비용을 보면 1억 초과부터 10억 원 이하는 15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7만 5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자처 가입 기간에 따라서 점수를 합산할 수 있는데 최대 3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간을 보면 1년 미만일 때는 1점, 1년 이상 2년 미만일 때는 2점, 2년 이상일 때는 3점의 점수를 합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주자층 만점이 17점이기 때문에 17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세대 2인 이상이 청약하여 당첨될 경우 모두 부적격 처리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요건에 관한 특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우자 혼인 전 이력 배제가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유형을 보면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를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당첨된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를 한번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 전 처분 완료한 경우에 한해서 되겠습니다. 유의사항은 적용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혼인특례 알아보겠습니다. 혼인특례는 신혼부부가 대상이 되는데 청약 신청자가 혼인 전 당첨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특별공급 횟수 제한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특례는 본인 기준 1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 한번 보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신청 유형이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후부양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시행일이 2024년도 6월 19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청약 신청자 또는 그 배우자가 과거 특별공급 당첨된 이력이 있더라도 특별공급 횟수 제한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 특별공급 무주택세대 구성원 또는 무주택세대주 요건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자 또는 배우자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세대 기준 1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이라든지 다자녀, 신혼부부 같은 경우 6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1순위는 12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오산 경기 같은 경우 200만원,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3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오산시 서동 40-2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10개 동 1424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 공급으로 634세대, 일반 공급으로 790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타입별 배정 물량을 보면 84A 타입이 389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이 157세대, 84C 타입이 185세대, 84D 타입이 216세대, 84E 타입이 57세대, 84F 타입이 73세대, 94A 타입이 61세대, 94B 타입이 33세대, 94C 타입과 94D 타입이 각각 34세대, 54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101 타입은 165세대가 공급되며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9년도 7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A 타입 10층 이상 기준층을 보면 분양가 5억 300, 발코니 확장비 2600, 총 분양가 5억 2900에 나왔습니다. 84B 타입 10층 이상도 5억 2900에 나왔습니다. 84C 타입 10층 이상은 5억 2800, 84D 타입 10층 이상 기준층을 보면 분양가 5억 2900에 나왔습니다. 84E 타입 10층 이상 분양가격이 5억 3820, 발코니 확장비 2600, 총 분양가 5억 6420, 84F타입 10층 이상은 분양가 4억 8790, 발코니 확장비 2500, 총 분양가 5억 1290, 94A타입 5층에서 9층을 보면 분양가 5억 2570, 발코니 확장비 2800, 총 분양가 5억 5370, 94B타입 5층에서 9층은 분양가 5억 2570, 발코니 확장비 2800, 총 분양가 5억 5370에 나왔습니다. 94C타입 5층에서 9층은 분양가 5억 2570, 발코니 확장비 2700, 총 분양가 5억 5270, 94D타입 5층에서 9층도 5억 5370에 나왔습니다. 101타입 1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5억 6890, 발코니 확장비 2900, 총 분양가 5억 9790만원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0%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